보건관리자는 언제든 응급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존재입니다. 산업체 근로자를 위한 안전교육과 건강관리는 산업 현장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복지 활동입니다. 응급구조사의 보건관리자 역할은 첫째, 산업 근로자를 위한 맞춤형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정기검진, 산업건강평가 등과 같은 예방적 접근 체계는 업무 관련 질병의 조기 발견과 예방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안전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시행합니다. 산업 근로자가 작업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과 안전수칙에 대해 인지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셋째, 규제 기관과 협력하여 안전표준 준수를 보장합니다. 진화하는 보건안전 규정을 파악하고 이에 따라 회사 정책을 업데이트하여 건강 위험으로부터 근로자를 보호합니다.
응급구조사의 역할은 다양합니다. 현장에서의 응급환자 처치와 이송을 담당하는 역할뿐만이 아니라 산업재 현장에서 보건관리자로서 근로자의 사고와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역할 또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